샬롬, 성경을 읽어주는 호동집사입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할 수 있으랴? 혹시 이런 느낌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세상의 기초가 흔들리는 것 같은 느낌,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 같은 두려움, 더 이상 믿을 것이 없는 것 같은 절망. 우리는 수많은 붕괴를 목격합니다. 경제 시스템의 붕괴, 사회 정의의 붕괴, 도덕적 가치의 붕괴, 가정의 붕괴, 신뢰의 붕괴. 뉴스는 매일 외칩니다. 위기입니다. 위험합니다. 도망가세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말합니다. 이 나라는 끝났어. 이민 가자. 도피처를 찾아야 해. 혹시 당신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아, 여기서 도망가고 싶다. 아, 산으로 피하고 싶다. 아, 새처럼 날아다니고 싶다. 새처럼 날아가고 싶다. 시편 11편은 바로 이 순간을 다룹니다. 세상이 무너질 때, 모든 것이 흔들릴 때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다윗의 주변 사람들은 말합니다. 산으로 도피하라. 새같이 날아가라. 하지만 다윗은 대답합니다. 나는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지금부터 무너지는 터 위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도피의 유혹을 이기는 신뢰를, 그리고 변하지 않는 피난처이신 하나님을 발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시작하겠습니다. 시편 11편 다윗의 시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천천히 한 구절 한 구절 마음에 새기며 들어주세요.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임이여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음이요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시편 11편의 첫 절은 놀라운 대조로 시작됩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다윗은 선언합니다. 나는 여호와께 피하였다. 하지만 다윗 주변의 사람들은 다른 조언을 합니다. 산으로 도피하라. 새처럼 날아가라. 피하였거늘, 이것은 완료형입니다. 이미 피했다는 것입니다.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확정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미 여호와께 피했습니다. 이미 결정했습니다. 이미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말합니다. 새같이 내 산으로 도피하라. 그래서 다윗의 친구들은 혹은 좋은 자들은 말합니다. 다윗 위험해. 도망가. 산으로 피해. 새처럼 날아가. 이것은 합리적인 조언처럼 보입니다. 현실적인 조언처럼 들립니다. 현대에도 똑같은 조언을 듣습니다. 경제 전문가는 말합니다. 이 나라 경제는 끝났어요. 자산을 해외로 옮기세요. 이민 컨설턴트는 말합니다. 한국의 미래는 암울합니다. 이민 가세요. 친구들은 말합니다. 이 회사 망할 거야. 빨리 이직해. 가족들은 말합니다. 이 교회는 문제가 많아. 다른 교회로 가자. 모두 도피를 권합니다. 회피를 조언합니다. 탈출을 제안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묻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다윗은 혼란스럽습니다. 나는 이미 하나님께 피했는데 왜 너희는 산으로 도피하라고 하느냐? 2절을 보세요. 다윗의 친구들이 왜 그렇게 말했는지 이유가 나옵니다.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임이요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위협은 실제입니다. 위험은 진짜입니다. 이것은 다윗 친구들의 상상이 아닙니다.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활을 지금 막 쏘려는 자세입니다. 화살을 시위에 먹임이요 언제든지 발사될 수 있습니다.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정직한 자, 의로운 자를 의미합니다. 그들을 어두운 데서 쏘려 합니다. 은밀하게, 비겁하게 암살하려 합니다. 다윗의 친구들은 이 위협을 봅니다. 그리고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조언합니다. 도망가. 살고 싶으면 피해. 여러분, 이것은 비난받을 조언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랑에서 나온 조언입니다. 이것은 다윗을 걱정하는 마음입니다. 때로 우리 주변 사람들도 그렇게 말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걱정되기 때문에 도망가, 피해, 포기해 라고 말합니다. 3절, 이것이 시편 11편의 핵심 질문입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터, 건물을 지탱하는 기초입니다. 사회를 유지하는 토대입니다. 무너지면 만약 기초가 무너지면, 만약 토대가 파괴되면, 만약 터가 허물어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이것은 수사학적 질문입니다. 답은 명백히 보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기초가 무너지면 건물은 무너집니다. 토대가 파괴되면 구조물은 붕괴됩니다. 터가 허물어지면 모든 것이 끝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친구들은 말합니다. 터가 무너지고 있어. 이제 끝이야. 의인이 무엇을 할 수 있겠어? 도망가자. 지금 이 시대 우리도 듣습니다. 법치가 무너졌어. 공정이 사라졌어. 정의가 죽었어. 이제 뭘 할 수 있겠어? 경제가 무너지고 있어. 부동산이 붕괴되고 있다고. 금융이 흔들리고 있어. 이제 뭘 할 수 있겠어? 도덕이 무너졌어. 가치관이 파괴됐다니까. 진리가 상대화됐어. 이제 뭘 할 수 있겠어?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이것은 절망의 질문입니다. 포기의 질문입니다. 체념의 질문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 질문에 답하지 않습니다. 대신 다윗은 우리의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립니다. 4절, 여기서 시편 11편의 톤이 완전히 바뀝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음이요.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의 성전에 계시고 궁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성전에 계십니다. 지상의 터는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인간의 기초는 흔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성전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하나님의 보좌는 하늘에 있습니다. 지상의 왕좌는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인간의 권력은 붕괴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보좌는 하늘에 있습니다. 영원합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시편 93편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러분, 이것이 핵심입니다. 지상의 터가 무너져도 하늘의 보좌는 견고합니다. 인간의 기초가 흔들려도 하나님의 성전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세상의 시스템이 붕괴되어도 하나님의 통치는 계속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묻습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그리고 스스로 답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본다. 하나님의 보좌를 신뢰한다. 4절 후반부를 보세요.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문자적으로 그의 눈이 사람의 아들들을 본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보십니다. 하나님은 지켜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십니다. 그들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하나님의 눈꺼풀이 그들을 시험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흥미로운 표현입니다. 고대 근동에서 금을 정련할 때 장인은 눈을 가늘게 뜨고 금을 주의 깊게 관찰했습니다. 불순물을 제거하고 순금만 남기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도 그렇게 하십니다. 주의 깊게, 정확하게, 철저하게 감찰하십니다. 이 시대 사는 우리는 느낍니다. 세상이 혼돈스럽고 악인이 승리하는 것 같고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시는 것 같다고. 하지만 시편 11편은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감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눈이 모든 것을 통촉하십니다. 5절을 보세요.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여호와가 의인을 시험하신다는 것입니다. 잠깐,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왜 의인을 시험하십니까? 악인을 시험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감찰하다, 시험하다. 이것은 금속을 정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불순물을 제거하고 순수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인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시험하십니다. 더 순수하게 만들기 위해서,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더 귀하게 만들기 위해서 시험하십니다. 그렇다면 악인은 어떻습니까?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그 영혼을 미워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악인을 미워하십니다. 특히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은 약자를 착취하는 자를 미워하십니다. 폭력으로 사람을 해치는 자를 미워하십니다. 불의로 이득을 취하는 자를 미워하십니다. 6절, 악인의 운명이 선포됩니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그물을 던지시리니, 덫, 올가미, 그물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악인에게 덫을 놓으십니다. 그물을 치십니다. 악인은 자기가 만든 함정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놓으신 덫에 걸립니다. 불과 유황. 이것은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을 연상시킵니다. 창세기 19장 24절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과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태우는 바람, 뜨겁고 메마른 바람, 사막의 시로코 바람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태우고 말리는 바람입니다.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잔은 운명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잔입니다. 악인의 잔에는 무엇이 담깁니까? 불과 유황을 태우는 바람입니다. 심판입니다. 진노입니다. 멸망입니다. 의인의 잔에는 무엇이 담깁니까? 시편 23편 5절은 말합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축복입니다. 은혜입니다. 그리고 생명입니다.
7절, 시편 11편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놀라운 약속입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뵈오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이것은 하나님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은 공정하십니다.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하나님은 의로운 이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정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공의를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은 올바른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뵈오리로다. 정직한 자, 곧은 자, 올바른 자, 성실한 자를 의미합니다. 그의 얼굴을 뵈오리로다. 그들의 얼굴이 그의 얼굴을 볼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고대 근동에서 왕의 얼굴을 보는 것은 특권이었습니다. 왕의 면전에 서는 것은 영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시편 11편을 어떻게 현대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첫째, 도피의 유혹을 이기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무너질 때 우리는 도망가고 싶어집니다. 피하고 싶어집니다. 포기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시편 11편은 묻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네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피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물리적 도피가 아니라 영적 피난입니다. 산으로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도피의 유혹을 받습니다. 이민, 이직, 이혼, 교회 이동. 물론 때로는 떠나는 것이 옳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먼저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 당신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도망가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피하세요. 둘째, 흔들리지 않는 기초를 발견하라는 것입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이것은 절망의 질문 같지만 사실은 믿음의 질문입니다. 지상의 터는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늘의 보좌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의 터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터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경제가 무너져도, 사회가 붕괴되어도, 가정이 흔들려도 우리의 터인 예수 그리스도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셋째, 하나님은 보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세상이 혼란스러워 보일 때, 악인이 승리하는 것 같을 때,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 믿으세요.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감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넷째, 하나님의 심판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악인은 반드시 심판받습니다. 불의는 반드시 드러납니다. 정의는 반드시 실현됩니다. 다섯째, 하나님의 얼굴을 사모하라는 것입니다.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뵈오리로다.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계신 지금 혹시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나요? 모든 것이 흔들리는 것 같나요? 도망가고 싶나요? 오늘 밤 혹은 내일 아침 하나님 앞에 조용히 앉아보시길 초대합니다. 그리고 다윗처럼 고백해 보세요. 나는 여호와께 피하였나이다. 산으로 도피하지 않겠습니다. 새처럼 날아가지 않겠습니다. 세상의 피난처를 찾지 않겠습니다. 나는 여호와께 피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을 묵상해 보세요. 하나님은 성전에 계십니다. 하나님의 보좌는 하늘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은 모든 것을 보십니다. 그리고 약속을 붙잡으세요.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뵈오리로다. 언젠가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볼 것입니다. 언젠가 우리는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할 것입니다. 언젠가 모든 눈물이 씻겨질 것입니다. 그때까지 견디세요. 그때까지 서 있으세요. 그때까지 믿으세요. 다음 편 시편 12편에서 우리는 함께 발견할 것입니다. 거짓말이 난무하는 세상에서 어떻게 진실을 지킬 수 있는지를, 신실한 자가 없어 보일 때 어떻게 신실함을 유지할 수 있는지를, 그리고 당신도 이 말씀을 묵상하며 무너지는 터 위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것만 기억하세요. 도피의 유혹이 있어도 여호와께 피하십시오. 터가 무너져도 하늘의 보좌는 견고합니다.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감찰하고 계십니다. 악인은 반드시 심판받습니다. 의인은 반드시 축복받습니다. 정직한 자는 하나님의 얼굴을 뵐 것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세상의 붕괴를 보며 두려워하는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수 있다면, 도망가고 싶어하는 친구가 있다면 꼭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